자, 이제 거의, 거의 이제 디자인이 마무리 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음, 다듬는데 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이 A는 결국 제가 폰트를 만들었어요. 이거하고 이거하고 S, 그러니까 이, 이거, 이거 텔, 아니, 손가락 안 보이네. 응.
물 마셨어?
이 요거 요 모양하고 텔 이걸 갖다가 A라는 A라는 폰트를 만들었죠.
어? 물 좀 마셔.
이렇게. 그런데 요거 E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버전이냐, 이렇게 E의 밑부분이 아래로 내려오는 거냐 했을 때 이제 이게 원안이란 말이에요. 원안은 E를 밑으로 내리는 거였는데, 그런데 이렇게 위에 음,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요게 가려졌을 때, 자, 가려진다고 생각해봐요. 그러면 요게 디, 디자인적 요소가 어, 더 좋고, 자, 이게 가려진다. 그럼 좀 애매하거든.
음, 음,
어, 애매하잖아. 이게 없다고 쳤을 때, 그지?
음.
그리고 이게 이제 꿈꾸는 사람을 의미하니까, 요게 꿈꾸는 사람.
음. 더 웃는 것 같고 가운데 게 더 예뻐.
어, 어, 이렇게. 그리고 또 이게 이가 밑으로 내려오는 게 얘하고도 어쩌면 좀 균형 감각이 더 맞고, 그래서 아깝지만 위에 거를 폐기하고 어, 요걸로 가는 게 맞다.
음, 음,
이상입니다. 고생했어요.
음,
일단 여기서 큰 변화는 없을 거야.
음, 음, 음,
컬러는 변할 수 있어요. 이거. 이건 조금 더 고민해 봐야 되는 컬러가. 근데 이게 뭐냐면은 태양, 태양, 강,
그게 이쁘구만. 다른 거 치는 것보다.
음, 음,
그 다음에 이거는 새싹, 나무를 의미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냥 윙크하는 눈이고. 그래서 이걸 색깔을 줄까, 뭐, 근데 그냥 간판이 또 색깔이 금방 날아가서 노란색도 안 되고 빨강도 그렇고, 아무튼 여기까지, 예, 여기까지 일단은.
음. 이게 괜찮은 것 같아.